알던 전사였나?
아니, 하지만 용감한 친구였어. 이 친구들 모두 다. 아무도 이렇게 끝날 줄은 몰랐겠지. 사방에서 소식이 들어오고 있어. 자치령 세계가 함락되고 전초기지가 파괴되고 이름 모를 전사들이 쓰러지고 있어.
죽음은 모든 전사의 운명이다. 우리도 곧 맞이하게 될지도.
정해진 운명 따위는 없어. 내가 보기엔 말이지. 제라툴 생각처럼 당신이 뭔가를 변화시킬 수 있다면 이 싸움은 이제 시작이야.
그대들은 친구와 악수란 걸 한다던데, 아닌가?
가서 쓸어버려.